아, 오케이, 오케이. 비전. 오, 암흑계열 태고의 돌. 오, 예견하는 황혼의 돌. 오, 이거, 이거 좋은 거라 그랬는데? 이거 맞지? 공격 효과가 치유 효과를 발동시키며 그 반대로 치유 효과는 공격 효과를 발동시킨다. 뭐야? 좋은 거 맞아?
너나 잘하세요.
공격 효과가 치유 효과를 발동시키며 치유 효과는 공격 효과를 발동시킵니다. 뭐, 뭐라, 무슨, 뭔지 잘 모르겠는데 이해가 안 되는데. 좋은 거예요? 아, 이게 버그성으로 들어가는 거야? 군군이 운 미쳤는데? 군군이 템은 좀 좋다. 많이 좋은 것 같은데, 군군이. 아, 돌 이번에 새로 나왔.